야, 나도 떨려.
자기야, 자긴 떨지 마.
나도 떨려.
왜 로그인을 따, 다시 하래? 아까 했는데.
셋이야?
아니, 아니, 아직.
어떡하지? 너무 떨리는데.
이천이십삼 년 이 차인가, 내가?
맞지?
아직 검색된 성적이 없대.
계속 새로 고침하고 있어, 일단.
세 시 됐어.
어,
아직 안 떠. 아직 안 떠. 아직 안 떠.
새로 고침, 새로 고침. 아, 새로 고침 여러, 너무 여러 번 하면 안 돼.
그냥 조회 누르고, 성적 조회 누르고 있는데 아직 안 뜨는데?
lag 걸리나 보다. 또 여기 와이파이 느려, 느려가지고. 미쳤다.
왜 안 떠? 빨리 떠. 떴어.
어!
아, 미친. 야, 세법이랑 원가가 떨어지고 잼관이랑 잼회가 붙었는데? 아니, 왜 쉬운 게 떨어지고 어려운 게 붙었어?
야, 나 소름 돋았어, 지금.
나 삼류야?
세환감이야?
아,
아니야, 세환감 조합 좋아. 괜찮아.
근데 아니, 나 세법 칼치했을 때 괜찮았는데?
어.
이게 무슨 일이야? 재무회계 백일 점?
잘, 야, 대박이다.
재무관리 팔십육 점?
왜 이렇게 잘 봤어?
모르겠어. 이게 무슨 일이야?
어, 나 소름 돋았어, 지금. 들어오는 순간 재앙이기 때문에. 난 괜찮은 조합이라고 생각해.
<laughs> 눈물 나.
잘했어, 잘했어. 울지 마.
<laughs>
잘했어. 잘했어.
눈물 나.
잘했어. 아버지 딱 보는데 나도 눈물 나.
<laughs>
<laughs> 어떡해, 눈물 나.
아니, 이게 <laughs> 차라리 많이 못 봤으면 그냥 어쩔 수 없지 할 텐데.
응. 어. 그냥 뭐 많이 많이 부족했구나 하는데 삼 점 차이 한 문제도 아닌데 진짜 물음 하나인데 그거는.
음, 너무 아, 너무 아깝게 떨어지니까 더 슬퍼.
베트남 와서 기아의 눈물을 보는군요.
근데 괜찮아. 삼 년은 완전 잘한 거야. 아니 뭐.
현정이는 왜 울까요, 여러분?
<laughs> 진짜.
<laughs>
나는 왜 울고 있는 거야? 아니 아버지 톡 보는데 나 눈물 나.
그러니까.
아 진짜 울다 웃으면 안 돼.
근데 어차피 감사 안 봐서 내년에 한번 보긴 해야 됐으니까 내년에 합격하고
맞아. 삼 년은 그게 그거야. 일, 이, 삼 년은.
졸업하고 합격하고 바로 입사하면 어차피 계, 계획은 똑같, 똑같아.
맞아. 맞아. 다 똑같아. 다 똑같아.
어차피 감사 하나면 심심해서 집중도 못했을 거야.
맞아. 맞아.